님들, 아니 님들 제가 엔더진주를 쓰고 여기 상점 안에 들어갈 거거든요. 이제 저도 상점 주인이 되는 겁니다. 왜 안 돼? 아니 왜 안 돼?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. 내 에메랄드 네 개. 아, 여기 아이템은 던져지던데? 그니까 아이템은 던져지잖아. 다시 에메랄드 구해와가지고 이제 다시 해봅시다. 에메랄드를 다시 구해야 돼. 에메랄드를 다시 구해야 돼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이제 두 번이나 해볼 수 있어. 근데 이 돈으로 사약을 사지 저거를 굳이 유각을 잡겠다고 승리를 포기해야 되나? 엔더진주, 엔더진주 두 개나 있다. 간다. 안 되잖아!